지금 눈물샘이 막혀 있으면 눈곱이 자주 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눈물샘을 마사지 하는데 어디 하냐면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. 여기를 할 거야. 지그시 눌러서 안에서 바깥으로 눈물 흐르는 방향으로 눌러서 안에서 바깥으로.
아,
그래서 한 번 더 헹군물로 가서 눌러서 안에서 바깥으로. 눌러서 안에서 바깥으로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얼굴을 깨끗이 닦이세요. 그리고 입속은 100일 때까지 안 닦이는 거야.
아, 네.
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머리를 감을게요. 예, 올려고. 그래서 바스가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안 써도 돼요.
네.
근데 바스를 쓰실 때는 이거를 그냥 묻히게 되면 아기가 차가워서 놀래.
네.
그러니까 조물조물해서 온도를 좀 높인 다음에 손바닥으로.
아, 네. 아, 네.
왜냐면 여기 대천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손톱으로 긁으시면 안 되고 요거는 한 12개월에서 18개월이면 다 막혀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요렇게.
네.
왜? 어휴, 유한이 울려고 이렇게 쌌으면 한번 물로다 헹구시면 돼요.
음,
그래서 헹군 물로 가서 한 번 더.
음, 이렇게.
다 닦으셨으면 한 번 더 얼굴은 이제 그래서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얼굴은 이렇게 꼭꼭꼭 톡톡톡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는 말려야 되니까 좀 문질러 이렇게.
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다 했어. 이렇게 해서 다 했으면 이제 몸을 닦일 거예요. 몸 닦이실 때는 요 겉속에는 목욕 타월 대용으로 쓰셔도 크게 문제 없어요.
음,
그리고 이제 몸을 닦이려고 옷을 다 벗기고 기저귀를 딱 풀렀을 때 똥을 쌌단 말이에요.
네.
그때 한번 물티슈 쓰는 거야. 왜냐하면 그냥 똥 묻은 채로 놓으면 물이 다 오염되겠죠.
아, 네. 네.
그때 한번 쓰시고 절대 집에 가면 물티슈 쓰시면 안 돼.
아, 네.
엉덩이 발진 일어나니까. 이렇게 해서 몸을 이제 닦이실 때는 내 왼팔로 아가 오른쪽 겨드랑이를 딱 잡으세요.
아,
그리고 앞으로 머리를 요렇게 수그려, 아기를. 그리고 다리는 요렇게 잡고 이제 물로 가는데 물에 갈 때 한꺼번에 확 넣게 되면 아기가 놀래요. 그러니까 살살 물에 적응할 수 있게 이렇게 살살. 아유, 따끈해. 오, 잘했어, 잘했어. 이렇게 해서 조금 적응한다 그러면은 위에까지 물을 충분히 적시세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에 넣었을 때 아기가 막 울잖아.
네.
그럴 때 갑자기 닦이면 놀래니까 좀 달래갖고 하세요.
네. 아, 네.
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도 이제 밭을 쓸 거예요.
네.
조물조물해서 엉덩이는 깨끗하게 똥 싸고 그러니까 엉덩이를 닦이시면서 앞에 서혜부까지 같이 이렇게 하면서 다리까지 한번 쑥 닦아주세요.
아, 네.
그래서 다시 물에 담가.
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요 위에를 닦는 거야. 근데 한꺼번에 위아래를 바스를 다 묻히게 되면 미끄러워서 놓쳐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게 조금 편해요. 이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 이제 위에도 똑같이 조물조물해서 여기 제일 잘 짓무르는 목 주변, 겨드랑이, 여기 요 팔 접히는 요 부분, 그리고 손까지 주먹 쥐고 있어서 애기들이 냄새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다 했으면 등을 다 같이 닦아주세요. 이렇게. 왜 엄마가 더 <laughs> 걱정을 해? <laughs> 애기 잘하고 있는데 울지도 않고. 그래서 여기서 충분히 이렇게 닦아주세요. 아이, 우리 잘하네. 울지 않고. 이렇게 해서 다 닦으셨으면 이제 앞부분을 해야 되잖아요. 자, 앞부분을 할 때는 요 반대손을 이렇게 딱 잡아. 그리고 내 손목에 아가 머리가 기대게 이렇게 눕히시는 거야. 그래서 앞에를 닦는데 이제 집에 가서 두 분이 하실 때가 있잖아.
네.
그럼 뒤에서 한 분이 여기를 딱 잡아.
아, 네.
그러면 한 분이 앞에서 하면 편하겠지. 대신에 이제 앞부분부터 하면 애기들이 놀래니까 여기다 수건 하나를 덮어놔.
네.
그럼 훨씬 편해요.
아, 네.
어휴, 코도 나왔어. 응? 이따 닦아줄게. 면봉으로 닦아자. 안 되겠다. 여기도 똑같이 물을 다 적셨으면 똑같이 바스를 조물조물해서 아까는 앞부분 목, 반대편 겨드랑이, 이제 접히는 요 부분, 손까지 같이 이렇게 닦아주세요. 어휴, 코 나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아까 서해부 했지만 한 번 더. 다 했어, 다 했어. 아유, 잘하네, 우리. 시원해. 아까 했지만 한 번 더 쑥쑥 닦아주셔요. 그러신 다음에 이제 충분히 여기서 이제 헹궜잖아. 그러면 이제 헹군 물로 요 자세 그대로 헹군 물로 가세요. 여기를 반짝 들고 요 자세 그대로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살살살 막 헹궈주면 돼. 여기서 충분히 했기 때문에. 이 다리 왜 올렸어? 응? <laughs> 개운해서 올렸어? 애기가 뭐 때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살살살만 닦여도 크게 문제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앞부분을 다 했으니까 아까랑 똑같이 반대손으로 왼손으로 아가 겨드랑이를 딱 잡으신 다음에 요 손목, 내 손목에 아가 턱이 딱 되게, 그래서 요 손이 요로 가게, 요게 뒤로 가면 되게 훌러덩 넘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뒷부분만 닦으시면 돼.
그래서 다 했으면 다리를 잡고 물기를 약간 털으신 다음에 앉히실 때는 엉덩이부터 딱 앉히고 머리를 딱 잡고 이렇게 눕히시고 얼른 손부터 싸야 돼. 애기들이 이제 손이 나와 있으면 모로반사라서 놀래갖고 울어.
아, 네. 아,
그래서 얼른 이렇게 해서 저 머리는 한 번 더 문질러 주세요. 다 했어, 다 했어. 몸을 그래서 꾹꾹 이렇게. 그러신 다음에 이제 얼른 기저귀부터 깔아. 왜냐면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애기들이 금방 오줌 싸. 그래서 아니야, 산모님이 할 건 아무것도 없어. 보기만 하면 돼. 그래서 이쪽으로 서 이제 불편하니까 여기로 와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기저귀부터 깔아. 이렇게. 그다음에 좀 덮어. 애기들이 이제 오줌 쏘면 나한테 옷이 다 젖으니까. 그래서 배꼽 소독은 이제 할 거예요.
아, 네네.
근데 배꼽 소독은 어떻게 하냐? 75% 알코올로 배꼽을 싹 벌려.
네. 네.
그래서 이 속까지 다. 여기 좀 까만 게 좀 덜 떨어진 게 있죠?
아, 네.
여기 더 떨어져야 돼.
아,
이렇게 싹 다 벗겨내신 다음에 가장자리 1cm까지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리세요.
음,
이렇게 하신 다음에 오일하고 로션 믹스해갖고
아,
서해 뭐 요런 데가 잘 짓물르니까 이렇게 다리까지 한번 쑥 닦아주고 엉덩이까지 같이.
네.
근데 우리 다리가 좀 여기 접히는 부분 여기가 조금 이렇게 껍질이 좀 벗겨지고 그러죠.
아, 네.
이렇게 껍질만 벗겨졌을 때는 오일, 더 빨갛게 부풀러 오를 때는 비판텐을 조금 발라주셔야 돼요.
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애기는 남자애기 때문에 이렇게 고환 기저귀를 채울 때 고환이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 이 밑에 발진이 더 많이 생겨.
네. 네.
이게 빨갛게.
음, 네.
그러니까 항상 기저귀를 채울 때 위로 올리고 채울 때 엄지손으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걸 같이 싸. 그럼 위로 올라가 있겠죠.
음, 네.
그러신 다음에 이제 배까지 그냥 일단은 다 덮어. 다 덮으신 다음에 여기도 아직 가서 한 2주 정도는 이렇게 알코올 소독할 때까지 이렇게 배꼽을 열어놔야 돼.
네. 아, 아,
아까 같이 보니까 덜 말라 있죠. 그러신 다음에 위에를 이제 로션하고 오일을 발라주는 거야. 이것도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팔 열어놓으면 애기들이 놀래니까.
아, 네.
그래서 다 믹스한 다음에 이제 여기 목 부분, 여기 겨드랑이 잘 짓무르는데. 그래서 반대편 팔까지. 여기도 이렇게 껍질이 좀 벗겨져 있죠.
네.
이렇게 항상 접촉면이 있어서 그래.
아,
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.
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여분으로 등까지 다 발라주세요. 아유, 잘생겼네. 씻고 나니까. 그치? 코딱지 다 어디 갔냐, 이거는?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얼른 팔부터 껴. 이제 애기가 팔 휘둘르다 놀래니까 이렇게 끼세요. 그리고 이제 손톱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. 요거는 다 부러지는 거야. 그러니까 손톱깎이로 깎아주지 말고 그냥 놔두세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요거는 가능한 늦게 깎아줄수록 좋은 거야.
아,
왜냐면 자꾸 깎으면은 이 손톱이 두꺼워져서 얼굴 상처 날 수 있어.
아, 그래요? 어,
지금은 암만 해도 싹 긁혀도 금방 없어져.
어,
그래서 이렇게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짧은 끈은 위로 가고 긴 끈은 뒤로 가게. 그래서 이제 점 내줘. 이렇게. 그러신 다음에 이제 팔이 이렇게 됐으니까 불편하겠지. 그래서 팔을 할 때는 내 손을 여기 놓.
네,
그리고 아까 팔을 잡고 옷을 잡아 당기세요. 팔 잡아 당기면 팔 쑥 빠져나가.
아, 아,
그러니까 그리고 아까도 짓물른다 그랬지 여기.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요거랑 요렇게 분리되게.
아,
그래서 반대편도 똑같이. 아니 시원했어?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집에 가서는 이제 손 하나씩 슬슬 빼줘도 괜찮아. 남자이기 때문에 이제 답답해 할 거야.
네,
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신 다음에 머리는 이제 마른 수건으로, 드라이기나 빗은 쓰시면 안 돼요.
아, 네.
아이, 시원했어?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
응? 귀여워? <laughs> 여기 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컸죠?
예.
살도 엄청 붙었어.
아, 우리 애만 유독 빨리 크는 거.
아주 먹기 잘 먹어 진짜. 분유를 벌써 한 통 다 먹었잖아. 그죠?
잘 먹어서 좋아요.
잘 먹어. 이럴 땐 잘 먹는 게 제일 좋아요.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3대 법칙이래잖아, 애기들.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말렸으면 손으로 이렇게 모양만 잡아주고, 빗이나 드라이기는 쓰시는 거 아니야.
네.